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도르도뉴입니다. 이번엔 수채화 느낌이 인상적인 힐링 게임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도르도뉴에서 사진도 찍고 다이어리도 꾸미면서 즐거운 나날을 보내는 게임인데요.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미미. 얼마 전 돌아가신 할머니의 유품을 정리하기 위해 도르도뉴를 다시 찾아가는 모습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할머니와 아버지의 관계가 꽤나 안 좋은지 그곳은 저주받은 집이니 가지 말고 어서 돌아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미미는 귀등으로도 안 듣고 코올리기 시절 여름방학에 잠깐 머물렀던 이 집을 찾아오게 됩니다. 집에 있는 소품들과 방을 하나씩 천천히 둘러보며 할머니와 있었던 추억들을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먹을 게 없다며 시리얼만 먹기도 하고 이것저것 불평하기 일쑤였는데요. 시간이 차츰 지나며 할머니와 함께 정원을 가꾸거나 카약을 타고 물놀이도 하고 새로운 친구도 만나는 등 즐거운 추억을 떠올리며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있던 소소한 힐링 요소들을 보고 듣고 맛보고 즐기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일단 이 게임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모든 그래픽이 수채화 느낌의 3D로 구성되어 있다는 건데요. 편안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플레이어가 직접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카메라가 움직일 때 배경의 원근감도 잘 느껴지는 게 매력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돌아다니기만 하는 게 아니라 스티커나 키워드를 수집하고 다이어리를 꾸미는 요소도 있었는데 이런 요소들은 탐험을 하다 보면 노란색 아이콘으로 표시가 돼서 금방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음성 테이프를 직접 녹음하고 첨부할 수도 있었는데 이 부분도 좋았어요. 키워드는 해당 챕터에서 모은 것들을 조합해서 플레이어가 직접 선택하고 고를 수가 있었는데요. 키워드뿐만이 아니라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는 아이템과 효과음들을 각 챕터에서 몇 개를 수집할 수 있는지도 보여주는 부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르도뉴를 플레이하며 들려오는 음악과 효과음들이 좋아서 게임에 잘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주 평화로운 힐링게임 같은데요. 스토리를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는 없지만 꼭 힐링되기만 하는 이야기의 구성은 아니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도 이를 외면하고 주인공을 가지 못하게 막는 어른들의 사정이 약간 우울감을 느끼게 했거든요. 그 외에도 양치를 할 때 캐릭터의 모델링이 겨드랑이 부분이라던가 팔꿈치에서 미흡하게 처리된 걸 보고 몰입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할머니와 카약을 타고 나갈 때에도 배경으로 보이는 건물들이 레이어가 많이 나눠지지 않아 얇은 종이같이 느껴지는 부분들도 많이 아쉬웠어요. 아, 무엇보다 엔딩을 보고 난 후 챕터 선택 화면이 없어서 중간에 놓친 수집품이 있거나 업적을 진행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부분도 조금 별로였습니다. 도르도뉴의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2.6점입니다. 힐링게임이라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야기가 조금 우울하게 끝나서 아쉬웠네요. 생각 없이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약 3시간 정도가 걸렸는데요. 스포일러를 할 수 없어서 구체적으로 언급할 순 없지만 그렇게 기분이 좋기만 한 힐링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Weather has first met. Mine is somewhere in the last few months before 13th birthday.
물론 나쁘기만 한 것도 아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뭔가 애매한 게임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Nice!
We'll have fun, the two of us.
Whoa!
Look at me.
Don't worry, I'm fine!
Excited to explore the world. And like a bad dream, I can't seem to move on.
Where are you going?
To play outside with a friend!
A lot happened that day.
And you haven't seen anything yet. A giant dragon that sleeps at the bottom of the Dordogne.
What a journey it was. The market, the people.